이번 영상에선 노드레드에서 MQTT를 이용해 PC의 게이지를 스마트폰에서 슬라이드로 제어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져오기 할 노드 flow를 복사해 줍니다. 그 다음 CMD 창을 열어 노드레드를 실행시켜 줍니다. 실행시켜준 후 localhost 1880으로 접속해 줍니다. 접속하신 후 가져오기를 눌러 아까 복사한 노드를 붙여넣기 하고 가져오기를 눌러줍니다. 먼저 MQTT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버와 포트를 다음과 같이 설정해 주었고요. 다음 토픽은 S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QoS는 0으로 맞춰주세요. 다음 MQTT도 토픽을 S로 맞춰주고 QoS는 0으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배포하기를 눌러주세요. 설정하신 후 localhost 1880 UI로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슬라이드와 게이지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텍스트와 이름을 이름과 제 이름으로 바꿔주겠습니다. function으로 들어가 교수님의 성함을 제 이름으로 바꿔주고 텍스트 노드로 들어가 텍스트를 이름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게이지 노드에선 게이지를 다른 모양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게이지의 색깔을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완료를 누르신 후 배포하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 UI 창으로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게이지의 모양이 변하였고 텍스트는 이름으로 바뀌었고 교수님의 성함은 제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은 스마트폰으로 현재 UI 창을 띄워 스마트폰에서 PC 게이지를 제어해 보겠습니다. 먼저 CMD 창을 열어 ipconfig /o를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 IPv4 주소를 찾아 주소 1880/UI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PC와 동일한 UI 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드모바일을 사용하여 PC의 게이지를 스마트폰의 슬라이드로 제어해 보겠습니다. 먼저 레드모바일을 실행시켜 준 후 스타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주소가 뜨게 되는데 이 주소로 접속해 줍니다. 접속하신 후 아까 복사하셨던 flow를 다시 가져오기 해줍니다. 스마트폰에선 슬라이드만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슬라이드 부분만 빼고 지워주겠습니다. PC에서도 마찬가지로 PC에선 게이지 부분만 사용할 것이므로 게이지 부분만 빼고 지워주겠습니다. PC에서 MQTT topic을 S로 맞춰주었으므로 스마트폰의 MQTT에서도 topic을 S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function으로 들어가 제 이름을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배포하기를 눌러주세요. 배포한 후 다시 어플로 돌아가 대시보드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슬라이드가 뜨게 되고 PC UI 창에는 게이지만 뜨게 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MQTT를 사용해 다른 주소에 있는 게이지를 다른 주소의 슬라이드로 제어해 보았습니다. 이상 MQTT를 사용하여 PC의 게이지를 스마트폰의 슬라이드로 제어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